오직 사랑으로 세상을 승리하세요. 샬롬! 사랑하는 유치부 우리 친구들 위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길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친구들, 우리 벌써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을 맞이했어요. 우리 첫 번째 주일에는 이렇게 기다림과 소망을 의미하는 초를 만들어 보았고요. 그리고 우리 지난주에는 이 회개와 평화를 상징하는 두 번째 초를 만들어 보았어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오늘 대림절 셋째 주일 사랑과 나눔을 의미하는 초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준비물도 휴지심, 풀, 그리고 매직, 분홍색 색종이, 그리고 가위까지 친구들이 준비가 되면은 함께 우리 만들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분홍색 셋째 주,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은, 세 번째는 이 분홍색을 우리가 상징을 해요. 그래서 분홍색을 가져와서 여기 이 휴지심에 맞춰서 친구들이 오려주세요. 가위로 잘라주세요. 가위는 항상 조심히 사용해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손 다치지 않게 잘 종이를 잘라서 휴지심의 크기에 맞춰주세요. 네, 딱 맞아요. 맞으면 지난주와 똑같이 풀칠을 색종이 뒤에다 꼼꼼히 해주세요. 자, 끝났어요. 풀칠한 종이를 휴지심에 붙여주세요. 예쁘게 붙여주면은 짜잔! 세 번째 촛불의 촛대가 되는 몸통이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그 다음 뭐 해야 되죠? 맞아요. 바로 촛불, 하트 촛불을 우리가 만들어 볼 거예요. 빨간색 종이 친구들 준비해 주고요. 그 위에 하트를 예쁘게 오늘도 그려주세요. 멋진 친구, 예쁜 친구들을 닮은 하트를 그려주세요. 네. 그린 하트를 또 가위로 오려주세요.
짠! 하트를 오리고 나면은 또 하트 뒤에 풀칠을 꼼꼼히 해주고요. 그리고 우리가 준비한 만든 이 촛대에 붙여주세요. 그러면 우와, 벌써 우리가 세 번째, 하나, 둘, 세 번, 세 개째, 세 번째 대림절 촛불을 만들었어요. 세 번째 대림절 이 촛불은 사랑과 나눔을 의미해요. 그래서 펜, 친구들 매직이나 사인펜 또는 펜 준비해 주셔서 이 촛대 몸통에 우리가 사랑 또는 나눔 두 개 중 하나를 친구들이 글씨로 한번 적어주세요. 전사님은 두 개 다 적을게요. 사랑, 나눔, 짠! 사랑과 나눔을 의미하는 세 번째, 대림절 세 번째 초를 완성했어요. 친구들, 우리 이렇게 오늘 말씀도 기억하고 또 이 촛대, 촛불의 세 번째 의미 사랑과 나눔을 기억하며 태어나실 예수님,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 예쁜 친구, 멋진 친구들이 되어주세요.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도 있거든요. 다음 주 만들기 활동 때 만나요. 안녕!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후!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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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 날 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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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